지부장 목사님 힘들지 않게 짧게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오늘 이렇게 전도 나갔는데 또 든든한 또 우리 조 목사님과 같이 이제 하게 돼서 너무 감사했고 또 옆에서 실질적으로 배우게 돼서 저한테 참 유익한 시간이었고요. 또 잠깐 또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이제 교회 나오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열정적이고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아니잖아요. 억지로 나오고 또 자녀도 그렇고. 근데 그것도 귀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앞서 말씀을 드리셨지만 이 전도지를 안 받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. 거의 다 받더라고요. 근데 이따가 읽어보세요 하면 받아요. 예수님 믿으세요 하면 안 받아요. <laughs> 네, 그런 경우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딱 하고선 아주 껄렁껄렁하게 이런 사람도 있고 그런데 그러면서 야, 전도 현장에 나가서 진짜 저렇게 영적으로는 믿음을 안 받아들이는 그런 완악한 그런 모습을 볼 때 믿음의 가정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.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어서 자녀들이 싫든 좋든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에 남게 되고 뭐 믿음은 나중에 커가겠지만 그러나 그 현장에 믿음의 현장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이다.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옆에 신천지가 이제 이렇게 딱 차려놓고 전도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모른 척하고 한번 가볼까? <laughs> 그런 생각까지 해봤는데 차마 이제 거기까지는 이제 절제를 하고 그리고 오게 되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저는 이제 박영애 사모님하고 같이 가다가 이렇게 갈라져가지고 이제 시장 쪽으로 들어갔는데 이렇게 너무 많이 오시니까 다 나눠드리고 싶은데 이게 너무 손이 빨리 안 되니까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 막 좀 부끄러운 마음도 사실 있었고, 왜냐하면 항상 그냥 목사님이랑 이렇게 뭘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시골 전도 이렇게 하다가 도시에서 오늘 진짜 처음 명함 이것도 처음 한 거거든요. 명함 들고 가서. 그리고 이제 혼자 이렇게 하는 것도 처음이라서 사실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, 좀 자신감도 좀 없고 떨리는 마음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나는 이렇게 전도를 해야 된다라는 마음을 항상 이제 가지면서 이제 하려고 이렇게 마음을 잡고 가기는 했는데 사람이 많이 오니까 다 이렇게 못 나눠드리니까 거기에서 조금 제 마음이 좀 뒤로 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시장에서 다시 나왔다가 조금 한적한 길로 이렇게 막 다니다가 또 이건 아니지 해가지고 다시 시장으로 가가지고 계속 했어요. 근데 이제 저 많이 가지고 갔거든요. 근데 3장 남기고 다 하기는 했는데 근데 와서 또 이렇게 사실 3장 남긴 거에 대해서 뿌듯함은 있었어요.
와, 최고 많이 들었네.
아, 그래도 오늘 열심히 했구나. 처음 이렇게 했는데 뭐 이 정도면 뭐 그래도 만족해 해서 들어왔는데 이제 아쉬웠던 거는 저는 이렇게 대화를 많이 못했어요. 사실 뭐 자신감도 없었고 내 안에 뭐 들어있는 그런 막 이렇게 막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사실 들어있는 것도 많이 부족하고 해서 이렇게 대화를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나눠주면서 반응을 보기는 했어요. 근데 이제 얘 대화를 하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사람들이 보이긴 했는데 내가 자신감이 없어서 못한 거에 대해서 좀 후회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우리 선배님들, 이렇게 사모님, 목사님들 이렇게 지금 아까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렇게 대화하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한 거에 대해서 아, 나도 빨리 좀 만들어줘야 되겠다. 그래서 좀 숙제도 더 열심히 하고 <laughs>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주는 거에만 만족하지 않고 이렇게 복음을 한 번이라도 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